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새벽 돌베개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의 은혜로 우리 모두가 수요일을 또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느헤미야 말씀 잘 묵상하고 또 이 말씀 힘입어서 이 하루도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6장 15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과 19절의 말씀입니다. 성벽 공사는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났다. 우리의 모든 원수와 주변의 여러 민족이 이 소식을 듣고 완공된 성벽도 보았다. 그제서야 우리의 원수는 이 공사가 우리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루어진 것임을 깨달았다. 그래서 그들은 기가 꺾였다. 그들은 내 앞에서도 서슴없이 도비야를 칭찬하고 내가 하는 말은 무엇이든지 다 그에게 일러 바쳤다. 그래서 도비야는 나에게 협박 편지를 여러 통 보내서 위협하였다. 아멘. 오늘은 느헤미야 6장의 말씀을 갖고 다시 찾아온 문제쯤이야 다시 풀면 됩니다. 다시 찾아온 문제쯤이야 다시 풀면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전 재건 공사가 52일 만에 마치게 됩니다. 유대의 달력으로 여섯 번째 달에 마무리되는 것인데 이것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이 여섯째 달 다음으로 이어지는 그 다음 날인 일곱 번째 달은 나팔절과 속죄일 그리고 초막절이 있는 그런 달입니다. 유대의 중요한 절기들을 지키려고 일부러 서둘렀는지 그 내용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성벽 완공으로 인해 이후로는 유대의 중요한 절기들을 더욱 거룩하게 지킬 수 있었던 것만큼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이처럼 딱딱 들어맞는 완벽한 완성이었던 것이죠.
이렇게 성벽이 완성이 되자 느헤미야의 대적자들과 주변 사람들은 크게 두려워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방해하고 협박하고 회유하고 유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넓은 성벽이 그것도 52일이라는 단기간에 완성되는 것을 본 대적자들과 이방 민족들은 모두들 큰 두려움에 떨었고 기가 꺾였습니다. 성벽 완공은 5장 19절에서 드려진 느헤미야의 이 기도, 나의 하나님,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하는 모든 일을 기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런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성벽 완공을 본 대적자들과 이방 민족들의 두려움은 6장 14절에서 드려진 느헤미야의 기도, 나의 하나님, 도비야와 산발랏이 한 일을 잊지 마십시오. 예언자 노아댜와 그 밖에 나에게 겁을 주려고 한 예언자들이 나에게 한 일을 잊지 마십시오 라고 드려진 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모든 이들이 알게 된 것이 바로 오늘 본문 16절의 말씀이지요. 그제서야 우리의 원수는 이 공사가 우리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루어진 것임을 깨달았다. 그래서 결국 대적자들의 사기가 크게 꺾이게 됩니다. 모든 일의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어떤 사역과 사명 또는 사연만은 인생을 살아낼 때 우리가 겪게 되는 수많은 어려움과 두려움, 고난과 시련, 방해와 위협은 마침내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에 대한 아름다운 스토리요 장신구입니다. 매끈한 얼굴로 영광을 누릴 수는 없습니다. 가시면류관으로 상처난 머리와 못자국난 손과 발, 채찍에 맞은 몸으로 십자가를 지신 Jesus의 그 삶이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구원의 이야기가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지요. 우리 모두는 삶의 다양한 시련과 어려움 가운데 지금도 인생을 살아갑니다. 생계 문제가 있고 관계에 고통이 있고 미래에 대한 불안 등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 모든 것들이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으며 이것들이 우리의 삶에 무엇을 이루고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 끝에서 돌아보게 되면 성벽이 재건된 이후에 돌아보면 알게 되었던 오늘 본문의 많은 고백들이 우리 모두도 하게 되는 고백이 될 것입니다. 모든 상처가 결국은 하나님의 더 크신 영광을 우리 모두가 받게 되는 그런 이유가 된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어려움 앞에서 다시 용기를 내고 소망을 품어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반드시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우리 자신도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성벽을 재건하셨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후반부를 보면 느헤미야와 유대 백성들 그리고 대적자들과 이방 민족들 모두가 성벽 재건의 완성을 보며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하셨음을 알고 또한 고백하고 또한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이후에 벌어집니다. 그것은 대적자들이 다시 느헤미야를 협박하고 겁박하며 회유하고 유혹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성벽 재건의 완성을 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다면 이제는 그 입장을 바꾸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대적의 리더 역할을 했던 산발랏을 대신하여서 이제는 도비야가 전면에 나섭니다. 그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로서 유대 백성들과 혼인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까지도 유대 백성들과 혼인관계를 맺고 있었지요. 그와 혈연관계에 있던 사람들은 느헤미야에게 도비야에 대한 호의적인 내용들을 전하고 그를 칭찬하는 말을 했습니다. 즉 느헤미야를 회유하는 것이죠. 반면에 도비야에게는 느헤미야의 일거수일투족을 세세히 전달했습니다. 즉 모든 정보가 새어 나간 것입니다. 도비야는 이를 이용하여 계속해서 느헤미야에게 협박 편지를 보내고 지속적으로 느헤미야를 위협했습니다.
성벽 재건이 52일 만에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상황이 좀 정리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성벽 재건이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온 세상이 알게 되었으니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와 순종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느헤미야와 동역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런 일은 벌어지질 않습니다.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이제 완성된 성벽을 지키고 잘 유지할 수 있는 일을 새롭게 시작합니다. 이제는 성벽과 성문을 지킬 문지기들과 이를 위한 다양한 역할을 맡을 사람들을 세웁니다. 신뢰할 만한 사람들을 세워서 예루살렘을 경비하게 하는 것이지요. 느헤미야가 신뢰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진실한 사람, 남다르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느헤미야는 이런 사람들을 선발하여 그들을 세웁니다. 권한과 리더십을 줍니다. 그리고 수행해야 할 역할과 책임을 부여합니다. 이로써 또다시 찾아온 위기를 풀어가고 있는 것이지요. 성벽 재건이라는 결과를 이루기 위한 노력과 열심은 참으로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벽 재건이 완성되지요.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이 있습니다. 완성 그 다음의 일은 그 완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든 혁명이 실패하는 이유는 혁명 그 다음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인류의 역사를 바꿀 혁명의 순간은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만큼 중요한 것은 그 혁명을 지속하는 것입니다. 혁명 그 이후를 준비하고 또한 살아내는 것이지요. 이 땅에서의 그 어떤 일도 완성으로 완전히 끝나는 것은 없습니다. 완성은 반드시 그 다음의 일들로 이어집니다. 그러기에 완성 이후에 또 다른 문제가 생겼다고 당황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생이 원래 그런 것이기 때문이지요.
나무가 한 해를 지나 나이테를 갖고 그 다음 해를 다시 살아내듯이 그렇게 문제를 풀어가며 또한 완성해가며 그렇게 살아가면서 결국 우리의 신앙 인생이 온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문제가 또 생겼다고 당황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생긴 문제야 다시 하나님과 함께 풀어가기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껏 그래왔듯 하나님이 다 풀어주실 것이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은혜와 긍휼을 믿고 또한 열심히 인생을 살아간다면 지금 닥친 어려움들도 반드시 우리 모두가 해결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의 완성 이후 찾아온 문제 앞에서 느헤미야처럼 차근차근 다시 문제를 잘 풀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시 찾아온 문제 앞에서 당황하지 말고 다시 힘을 내어 그 문제를 하나님과 함께 풀어가면서 더욱더 아름다운 신앙 인생을, 더욱 거룩하고 신실한 신앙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 어려운 성벽 재건의 일이 52일 만에 끝나게 됩니다. 느헤미야도 대적자들도 그리고 주변의 모든 사람들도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이처럼 결국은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의 신앙인생의 성벽 재건을 완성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벽 재건의 완성 이후 다시 찾아온 문제들에 당황하지 않겠습니다. 지금껏 그래왔듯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것을 믿고 우리가 해야 할 역할과 책임을 다하며 다시 풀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과 소망과 기대와 용기를 주셔서 또 다른 완성을 이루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